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 제가 지난주에 올스타를 올스타 승격전을 제가 비겨가지고 제가 못했잖아요. 그거를 제가 마저 하려고 하는데 비와이 삼성? 이분 누구지? 아, 되게 처음 붙는 분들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안녕하세요. 이병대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요.
아, 확실히 나보다는, 와,
해가 뜨는 무더운 날씨 속에 양팀 경기가 오늘 진행됩니다.
타율도 되게 높네.
해설에 허구연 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아, 아, 또 지면 안 되는데.
양팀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지난주에는 제가 비겼는데, 아, 어떻게 될지 무섭다.
일 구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와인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직구. 어, 와, 잘 쳤어.
을 넘기는 타구가 됩니다.
아, 되게 이렇게 승격만 맞춰놓고서 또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어렵네.
정말 좋은 구종을 가진 정말 잘 치네요.
아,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견제를 하는군요.
도루, 도루 안 하나? 한 번 더.
일 루 견제.
오케이. 김병현이어서 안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오케이.
볼.
아, 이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스윙 스트라이크.
어, 아까 전에 그 직구를 치니까 멘붕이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이거 한 번 더 쳐라. 어, 안 치네?
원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어, 안 치네.
볼.
아씨, 짜증나. 왜 이렇게 안 쳐?
투볼. 투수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안 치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어, 안 쳐. 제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 안 치시네. 제발 이거는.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오, 오, 겨우 잡았어.
삼진입니다. 삼진. 투아웃. 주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이분의 속을 알 수가 없어, 지금. 제발. 아, 이분은 좌타가 강하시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우타는 약간 약하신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상당히 좋은 볼을
투 스트라이크. 주자 뛴 이 구에서
오케이. 김병현한테는 도루 안 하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조, 좋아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김병현은 도루 잘 잡아요.
어린 왕자 김원형 선수가
아, 아, 내가 약한 김원형이야, 하필이면.
쭉 날아가는 타구.
아, 아, 잡혔어. 잘 쳤는데, 아, 이걸 한 번에 잡냐?
제트에서 날아온 수비가 나왔는데요.
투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어떡해? 와.
일 구 스트라이크 피칭 헛스윙
어, 직구 너무 빨라. 백오십칠이야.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싱커.
내가 이겨야 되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포크 뭐야.
스윙 스트라이크.
퍼이닝 하다가 이거 하니까 적응이 안 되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오케이, 와, 나 칠 뻔했어.
볼. 투 앤 투.
아, 볼이었나 방금?
스윙 삼진 아웃.
아, 왜 이렇게 빠르지 공이? 김원형 진짜 빠르네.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원볼.
와, 속았다, 속았어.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이번에는 뭘 던질라나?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아, 이거 볼 던졌구나 아까. 아, 짜증나. 이제 싱커 던지실 것 같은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빠집니다. 볼.
이분의 볼 배합을 좀 느껴봐야겠어.
쓰리 앤 원.
오케이, 볼 좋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심정수. 심정수 홈런. 어? 바꾸네? 오, 김병현 국화야. 아, 이분은 육, 공육 년도구나. 공육 년도가 좀 약간 다리가 얇대요.
제일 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저 몰랐는데.
볼.
아, 얇은 거 맞나? 아무튼 그렇대요. 저도 댓글로 알았어요.
볼입니다. 볼.
아, 김병현.
투볼.
아, 이거 너무 톡 갖다 댔는데?
이루수가 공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무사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일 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오케이.
원볼.
슬라이더.
투수 이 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오, 뭐야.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케이, 좋아.
일루수 캐치.
좋아. 이거 약간 스트인데 위험했어요.
잘 잡아내.
이거 잘 타이밍 맞았으면 나 홈런 맞을 수도 있었는데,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
이거는 오케이, 좋아. 그리고 이분 뭔가 헛스윙 나올 것 같아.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난 계속 고집을 부릴 거야. 계속 계속 계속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계속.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오케이, 좋아. 좋아. 난 계속 직, 싱커 던져야지. 괜히 직구 던졌다가 막 얻어 걸려서 홈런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저럴 때 한 길만 파야 돼요.
지금 공은
저럴 땐 뭔가 괜히 막 노림수로 막 스트에 있게 막 할 필요가 없어요.
원 스트라이크. 내야의 뜬공.
제가 봤을 때는.
이닝 마무리하고 돌아온 빅보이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왜냐면 제가 괜히 노림수 하다가 홈런 맞는 케이스거든요. 아무튼 그래요. 아! 이거 잘 안 보였다.
스윙 스트라이크.
포크. 저만 안 보였네요.
원 스트라이크. 볼.
오케이. 아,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볼배합이 예리하다.
원볼 원
아, 싱커였어. 왜 건드려. 슬라이더 오나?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뭐였지 방금? 낮게 깔렸는데.
원앤투. 투수 던질 준비를 안타입니다.
오케이, 좋아. 시작 좋아.
잘 맞았습니다.
아니, 제가 원래 김병현, 김병현한테 강한데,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주자 타자가 타석에
아, 오랜만에 보니까 내가 너무 치려고 해.
우승 타자를 대표하는 홈런.
오케이. 아, 이건 쳐야 되는데. 이거 딱 치면 됐을 텐데. 아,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공을 볼게요. 이분의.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그래요. 김병현한테 내가 약하지가 않다고. 나는 공을 내가 쫓아가면 안 되겠어. 김병현을 상대할 때는. 아, 오승환이네.
교체하고 맙니다.
오랜만에 봐서 또 오승환을.
주자 견제합니다.
아, 진짜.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와, 이분은 거의 막 스트를 그냥 바로 꽂아버리시네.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컷패스트.
볼입니다.
볼을 좀 볼게요. 아, 승격전이어서 그런지 너무 떨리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볼입니다.
아, 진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이분 좀 힘들겠네요. 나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오케이.
군요, 볼넷.
아, 나 무사 말루인데 여기서 좀 점수 내자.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진짜. 진짜.
제일 구 빠집니다.
오케이. 이분이, 이분이 지금 저는 아쉬울 게 없어요. 이거 아웃돼도 돼.
제 스트라이크.
차라리 오승환 볼 많이 던지게 하자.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그게 낫겠다. 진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나 여기서, 여기서 뭐 던질지 한번 볼 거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오케이. 나 여기서 이겨냈다. 여기서 나갈 뻔했는데.
투 앤 투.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루수 잡아서
어, 오늘은, 오늘은 승격할 수 있겠다. 오늘은.
주자 득점합니다.
오늘은
중요한 상황에서
느낌 좋아. 여기서 점수 많이 내야겠어. 여기서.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박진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집니다.
제가 먼저 나가지 않을게요. 저는 공을 많이 보고, 이분이 공 많이 던지는 게 진짜 불리하니까 제가 나가지 않을게요.
원볼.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삼
오케이, 좋아. 전 스트 하나 더 볼 거예요. 공 많이 던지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요거 풀카운트 저 볼 거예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포볼이면 뭐 알, 어쩔 수 없고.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아. 좋아. 여기서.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이제 내 존에 왔어요. 여기서 점수를 많이 내야지. 아, 이거 삼 루로 안 갔네. 여기서 점수를 많이 내야 돼요. 여기서. 지금 기회가 와가지고.
주자 일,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서건창은 스킬 발동이 안 되네.
저는 뭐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아웃 당해도 돼. 나 공 볼 거야.
투 스트라이크.
아, <laughs> 안 봤네.
헛스윙 삼스타가
아, 저도 모르게 나갔어요, 지금은. 지금은 실수. 아, 솔직히 나가는 게 아닌데 왜, 왜 괜히 나갔지, 지금?
초구 갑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흐름이 이분한테 뺏길 뻔했어요, 지금.
원볼.
좋아. 나는 그냥, 그냥 루킹 삼진 당할 각오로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이정후는. 풀카 됐을 때 그때 치겠습니다. 어, 이때. 지금 공 좋으면 칠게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오케이, 좋아. 공이 안 좋았어.
볼.
여기서는 제 재량껏 치겠습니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오, 좋아.
와인드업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볼 던지시네.
투아웃. 주자 일, 이 루.
좋아. 목적은 달성했어요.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물다섯 개나 던졌기 때문에 지금 마무리 투수거든요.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지금 칠 회인데 마무리 나와서 지금 나름의 소득을 얻었어요, 제가.
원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볼입니다. 볼.
공을 볼게요, 이분이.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아,
아, 메이저리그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비가 나왔는데요.
어? 이분 일 루에 던졌으면 아웃됐을 수도 있었는데? 아닌가? 공을 더 던지게 해야겠다.
아, 공에 맞았습니다.
아, <laughs> 이분 그냥 포기한 건가?
못 맞는 공입니다.
타자 몸쪽으로 완전히 붙이는 공을 칩니다.
제가 공 보는 게 짜증났나봐요, 이분이.
가 나오네요.
볼입니다. 볼.
바꾸시네.
아, 타수 투수를 교체하고 맙니다.
권역? 구종이 다섯 개 있네. 공을 봐야지. 아, 왜 날 맞추려고 하지, 이분이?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투볼. 삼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아, 그래도 좋았어. 사 점이나 냈으니까
대단한데요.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수비를 보여주네요.
저는 목표를 달성을 했어요. 이제 저만의 볼배합으로 갈게요.
대단한
헛스윙. 스트라이크.
이분이 우타자를 좀 잘, 뭐라고 해야 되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까 좌타자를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았는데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뽀록이었나? 왜 그러시지 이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스윙.
그러니까 요, 여기에서 슬라이더가 나온다는 거는 김병현을 정말 어려워하시는 거거든요.
슬라이더 돌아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의 던진 타자 공을 잘 봅니다.
그거 아니면 뭐지?
볼입니다.
여기 한번 직구 던져봐야겠다. 싱커라고 생각하는 느낌으로.
투볼 투 스트라이크. 공을 뿌립니다.
어? 어, 맞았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나 집중해야겠다.
우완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집중할게요, 제가. 아, 지금 집중이 안 되냐.
그래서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오, 뭐야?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뭐야? 이러면 안 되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이건 아니지.
좋은 타구입니다.
이건 아니지. 저기요.
일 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스트라이크.
어, 근데 컨택이 생각보다 안 좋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한 길만 파, 한 길만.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한 길만 파야 돼요. 제가 저기다가 방금 고민했거든요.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직구 던질까? 직구 던졌으면 저 홈런 맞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투수 일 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그냥 요렇게만 보여주고
볼.
요거 싱커.
원볼. 이 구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 요런 거 열받거든요. 요렇게 꽂혀버리면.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오케이, 요렇게 꽂히면 노답이거든요, 진짜. 요거 제발 헛스윙.
원앤 삼진입니다.
오케이, 어, 이런 스트라이크 진짜 기분 나빠요.
삼진. 투아웃. 주자 타자가 타석에
정말, 아, 저거 어떻게 치지? 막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격수의
오케이, 볼로 던졌고요.
이루수 잡았습니다.
어, 맞췄다. 일단은 이따가 구 회 때는 제가 조상우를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가
어, 이분 빨공 던지시네.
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뭐야, 이분 나가시려고 하나?
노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그래도 올스타 뭔가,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아, 이거 아까 전에 스트 잡아줬었는데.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직구. 근데 권역이 생각보다 그게 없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이게 체감 구속이 별로인 것 같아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제가 봤을, 봤을 때는. 국대여서 그런지 몰라도 직구가 아, 구, 좀 구속이 낮은 편인가? 이게 스탯이?
이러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제가 차라리 정대현이 힘들어요, 저는. 아, splitter 좋다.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원 스트라이크.
아, 이거 어려워.
처리합니다.
나 여기서 점수 좀 더 내고 싶은데.
일 사. 주자 일, 삼 루. 박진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이고, 약간. 아, 내가 딸려나가지 말자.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볼.
좋아. 이분은 볼로 저를 유인할 거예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음, 이건 스트. 여기선 볼 던지시겠지? 볼 던지셔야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니네.
던질 준비를 마친 안타.
아니네.
안타.
아니었어. 오 점. 아이고. 아, 나 그래도 지난주에는, 지난주에는 실패했는데 요번에는 올스타 가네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안타입니다.
그래도. 뭐 아직은 경기 다 끝난 건 아니니까 긴장은 계속 할게요.
일 구.
오케이. 약간 퍼올리듯이.
유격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저는 보통 언더나 옆에 사이드 그 투수들은 그냥 저도 많이 그 당하면서 느낀 거지만 제가 먼저 배트가 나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이 밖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공이 올 때 탁 넘겨주는 느낌, 요런 느낌.
원볼 이 구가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요렇게. 아, 이거는 잡혔지만 공이 올 때까지 기다려도 이, 이 특히 정대현이 공이 느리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아웃됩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언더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파워 헤라클레스 심정수 선수 꽤 날아가는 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기다렸다 치기. 지금도 기다렸어요. 먼저 배트가 나가기 쉬운데 막 퍼이닝에 너무 빠져있다가 오시면 먼저 휘둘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좀 약간 집중했어요.
주자 일, 삼 루 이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사만루 느낌으로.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네, 슬라이더 요런 거 끝까지 보면 이 휘는 것도 느껴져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이고, 왜 날 맞추니.
지금은 손에서 공이 완전히 빠졌어요.
아, 이건 실수라고 생각할게요.
결과 안 되네요.
아, 슬라이더 딱 꺾이는 거 마지막에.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중견수가 쫓아갑니다.
아, 이거 잡혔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이에요. 아무튼 어렵죠, 제가 말로 하니까. 바꾼다고 했으니까 조상우를 한번 꺼내볼게요.
투수를 교체합니다.
컨디션은 별로 안 좋은데 요런 상황에 엔터 누르면 안 돼요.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빨공 나와요. 방금
투수 일 구
방금 전에 저 그런 예전에 그런 경우 많이 당해봤거든요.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원볼
어이구, 좋아.
유격수 캐치.
조상우가 진짜 진짜 저 조상우 쓰길 잘한 것 같아요.
아, 아웃되는군요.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진짜. 와,
일 구
저 몰랐어요. 조상우가 이렇게 이렇게 남들이 어려워하는 투수구나
아, 아웃되는군요.
느꼈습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제 여기서 체인지업을 한번 던져주는 거지.
공략을 엔간한 좌타자들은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쳐주죠.
지금 빠른 공만 봤잖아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봐봐, 안 맞았어. 지금 타이밍이 이분은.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좋아. 저 이겼거든요. 아, 나 드디어 올스타 가네 이번에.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이번에 올스타 갔다. 아, 진짜 다행이에요. 백십, 아, 백구십삼 등. 네. 그래도 올스타까지 하고 이렇게 마치게 됐네요. 저의 수많은 상대들. 네. 류수왕님이랑 넥센구단주랑 뭐 누구지? 파워손? 파워순 뭐 아무튼 이분 최근 열 경기만 나오니까 이렇게 됐고요. 네, 아무튼 저는 네, 됐습니다. 네, 저 이제 녹화 이제 그만할게요.